이천이십오 년 오월 오일 말씀 한 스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제목은 어린아이로 살자입니다. 말씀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나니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노라. 누가복음 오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구 절 말씀. 아멘. 본문 읽겠습니다. 어, 오늘날 저출산 문제로 인해 어린아이의 소리가 저, 점점 사라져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어린아이를 짐이 아니라 축복으로 말씀합니다. 교회 안에도 육체적으로나 영적으로 어린아이와 같은 존재가 많아야 미래가 있습니다. 성경적 어린아이는 자신을 낮추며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하는 사람입니다. 자기를 낮추는 것은 겸손의 표현이며 하나님께 의지하는 믿음을 드러냅니다. 이와 같은 어린아이 같은 신앙을 가진 교회는 평강과 은혜가 넘칩니다. 본문에서 예수님은 세리 레위를 부르시고 그와 함께 식사를 하셨습니다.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예수님이 죄인과 함께하는 것을 비난했지만 예수님은 그들을 향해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죄인을 구하기 위해 왔다. 이 말씀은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구원은 우리의 의나 노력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님을 통한 은혜로만 가능합니다. 교회 안에서 성도들은 성경적 어린아이처럼 변화되어야 합니다. 첫째, 어린아이 같은 사람은 차별하지 않고 누구에게나 은혜로 대하며 모든 사람을 소중히 여깁니다. 둘째, 다른 사람을 실족하게 하지 않고 은혜로운 말과 행동으로 힘과 격려를 줍니다. 우리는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거듭났습니다. 세상 사람들과는 달리 어린아이 같은 신앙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교회 안에 어린아이 같은 성도가 많을 때 세 가지 소리가 넘쳐납니다. 첫째, 어린아이 같은 순수한 찬송의 소리. 둘째, 간절한 기도의 소리. 셋째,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소리입니다. 이러한 소리가 넘쳐나는 교회가 될 때 교회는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해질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어린아이 같은 신앙으로 주님의 은혜를 의지하며 살아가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은 어린이날입니다. <clears throat> 어, 어린아이와 같은 하루를 살아내기를 소망합니다. 안녕.